제 친구 만났어요, 여러분. 어머, 저 중대 같이 다녔던 친구예요. 인사해.
안녕하세요.
<laughs>
인기 팝송 등 총 세 개 부문 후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시아 가수가 지명된 것도 최초라며 BTS가 새 역사를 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세월 만난 세상 다른 소원 없어 바람은 죄가 될 테니까.
미를 꾸미는 사람이 짱이야. 미짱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시월의 마지막 날 미짱TV 연예가 중계에서는요, 해피한 소식 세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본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늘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해피한 소식은 송가인님 소식입니다. 자, 여기 기사를 보시면 트로킹 송가인 트롯스타 십일 주 연속 달성, 그리고 뒤에, 어, 콘서트 보고 싶은 가수 스포츠 동아에서 메인 기사로 떴습니다. 자, 송가인님께서는 이천십구 년, 어, 트롯찐 등극 이후에 트롯의 열풍을 일으키셨죠. 그리고 그 식지 않는 인기가 지금도 아이엔지인데요. 자, 최근 제이티비씨 화요일 밤 여덟 시 오십 분에 풍류대장 심사위원으로 나옴으로써 또한 국악의 열풍을 일으키는 그 주역이 있습니다. 자, 여기 기사 보시면, 어, 삼십일 일 오늘 제이티비씨 방송국에, 어, 출근하는 장면인데요. 송가인 소리꾼 대장 왔어라 하시면서 이렇게 즐겁게 촬영에 출근하시는 장면입니다. 최근 송가인님께서 코로나십구에 자가격리 기간 동안 녹화를 못하셔서 박칼린 심사위원이 대신하셨는데요. 자, 이제 곧, 어, 다음 주 아니면 다다음 주에 다시 심사위원으로 나오실 겁니다. 그러면서 정말 힙한 소리꾼들의 전쟁,
공개합니다. 소리꾼들의 역습, 저 의자를 지킬 수 있을지, 의자를 뺏기게 될지.
사는 게 많이 힘들지요.
당당하게 살고 싶은데 자가 발짝 나가고 있단다. 꿈을 이루며 웃게 되는 그날 반드시 올 테니.
국악스타의 탄생을 심사하시면서 아마 전 세계의 국악 열풍도 일으킬 것 같은 좋은 소식, 해피한 소식 알려드렸습니다. 두 번째 해피한 소식은 BTS 소식입니다. 자, 아시아 최초 BTS가 아메리칸 어워즈 올해 아티스트 부분 세 개 부분의 후보로 올랐다는 소식입니다.
후보에 오른 BTS 결과는 다음 달에 나옵니다. 로스앤젤레스 이영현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방탄소년단이 올해의 아티스트상과 인기 팝록 장르 듀오 또는 그룹상, 인기 팝송 등 총 세 개 부문 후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방탄소년단이 올해의 아티스트 후보에 오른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외신들은 아시아 가수가 지명된 것도 최초라며 BTS가 새 역사를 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아메리칸 뮤직 어워즈 사 년 연속 후보에 오르는 기록도 남겼습니다. 아메리칸 뮤직 어워즈 시상식은 다음 달 이십일 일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개최됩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해피한 소식은 제가 사는, 어, 부산의 소식입니다. 자, 전국 최초 시민주도 연구소인 부산시민연구소가 제이 회 가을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자, 어제 저도 초대되어 부산 영광도서 팔 층에서, 어, 개최했는데요. 정말 멋졌습니다.
저 산자락에 긴 물기면 달님이 오시네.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때가 아니냐.
내가 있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더 좋은 것은 없을 거야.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감사합니다.
시월의 어느 멋진 날, 오늘 시월의 마지막 날 여러분들과 미니 콘서트 형식으로 보여드릴 수 있어 저도 참 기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피한 소식 세 가지 알려드렸는데요. 어, 저도 말씀드리면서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 오늘 미짱TV 대표 미짱이 연예가중계 해피한 소식 들으니까 잠시 기분 좋았다 하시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해주시면 저도 참 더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일월, 내일이면 위드 코로나로 가는 십일월입니다. 그동안 소원했던 분들 많이 만나시고 더 행복한 십일월 되시기 바라면서 수요일날 슬기로운 밑장 생활에서 반갑게 뵙겠습니다. 밑장님들 안녕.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멀리 보고 소리를 질러봐. 아픈 내 마음 멀리 날아가네.